책에서 여유를 담다. 책담. 책담에서 읽어드릴 이번 책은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행동하는 사람의 힘. 오늘도 매진되었습니다. 입니다. 지은이 이미소, 출판사 필름. 안녕하세요. 책담입니다. 춘천 감자빵 들어보셨나요? 먹어본 적은 없어도 아마 들어본 적은 있을 겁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 감자빵의 성공 스토리를 저도 몇 번 접했거든요. 저자이자 감자빵을 탄생시킨 이미소님은 아이티 회사에 갓 취업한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아버지의 갑작스런 도움 요청에 진로를 아이티에서 감자로 확 틀어버렸습니다. 극적인 변화죠. 책에는 이러한 진로 변경의 배경과 어떻게 감자로 성공을 거뒀는지가 쓰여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십 대의 영농 성공 스토리죠. 책의 극적인 내용이나 뭔가 대단한 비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저는 지금의 시대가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기에 오공육공, 칠공팔공 세대의 시기보다 좋은 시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전보다 사회가, 사람들의 시선이 좀 더 유연해졌다고 할까요? 그러고 보니 서점가에서는 이러한 창업 스토리가 점점 많아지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직접 보고 먹어보진 않았지만 책을 읽고 나서 감자빵에서는 왠지 파릇파릇한 초록색감이 보일 것 같고 신선함이 느껴질 것 같은 좋은 기분이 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출간이 되었지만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는 지금 한번 읽어보시고 새로운 기운을 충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아버지가 감자를 부탁했다. 미소야, 회사 계속 다닐 생각이니? 당시 나는 직장 경력 육 개월 차에 접어든 새내기였다. 일이 뭔지 이제는 아주 조금 알 것 같은 나에게 아버지께서 조심스럽게 여쭤보셨다. 어렵게 입사한 강남의 아이티 회사. 다음 달이면 회사에서 처음으로 스키장도 보내주고 입사 일 년 차에 전 직원 해외여행도 보내준다고 하는데 갑자기 퇴사라니? 난 서울 생활이 좋다고요. 대답하기도 전에 아버지의 말씀이 이어졌다.
올해 수확한 감자를 전부 묻어야 할 것 같아. 네가 와서 한번 팔아보면 어떨까? 아버지는 하나의 목적이 생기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무던히 노력하는 분이다. 또 열정이 넘치고 성공에 대한 열망이 누구보다 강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 성공보다 중요한 건 사람으로서의 도리였고 언제나 매사에 정도를 철저하게 지키셨다. 그런 아버지는 늘 내게 존경의 대상이었다. 대학을 졸업한 후 일자리가 대폭 줄어 어떤 회사든 들어가는 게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시기였다. 그 취업난을 뚫고 가까스로 취업에 성공한 나에게 그런 무리한 부탁을 하시다니. 이 취업난에 너를 믿고 뽑아준 회사에 들어갔으니 힘들더라도 적어도 삼 년은 꾹 참고 다니면서 배운 만큼 도움을 드리고 나와야 한다. 이렇게 멋지게 말씀하시던 아버지께서 갑자기 아쉬운 소리를 하시다니. 언제 이렇게까지 약한 모습을 보인 적이 있으셨나 돌이켜 생각했다. 달리 떠오르는 기억이 없었다. 아버지가 정말 힘드신 게 분명했다. 아버지는 젊었을 적부터 안 해본 사업이 없었다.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버지께서는 소위 금은방이라고 하는 보석가게를 운영하셨다. 금은방을 한다고 하면 흔히 부잣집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당시 우리 집 형편은 녹록지 않았다. 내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까지 우리 가족은 가게에서 살았다. 열 평이 안 되는 매장의 반을 갈라 뒤쪽에는 살림을 차리고 다섯 평 남짓한 공간에 돌반지 몇 개를 두고 장사했다. 그러다 금은방이 잘 안 될 땐 가게 앞에서 어묵과 순대를 팔았다. 덕분에 어렸을 적 가장 많이 먹은 간식은 어묵이었다. 내가 중학생이 되었을 무렵 아버지는 업종을 바꿔 식당을 하셨다. 메뉴가 쉰 가지는 좋게 넘는 포장마차를 시작으로 닭갈비집, 두부집 등 안 해본 음식 장사가 없을 정도였다. 이렇게 아버지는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손에 물 마를 새 없이 최선을 다해 일하셨다. 팍팍한 생활이 이어졌지만 아버지는 꿈을 잃지 않으셨다. 아버지의 꿈은 나누며 사는 것이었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어린이재단 후원과 엔젤 투자를 하셨다. 아버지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셨다.
지금 기억나는 건 신발끈 제조회사, 게임회사, 가스 안전용품을 만드는 회사 등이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투자처는 감자 종자를 개발하고 보급하는 회사였다. 투자 종목을 살펴보면 아버지의 성향이 짙게 드러났다. 투자하는 이유도 다양했다. 간절한 꿈이 있는데 자본이 부족해서 이래저래 사업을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의 편지를 받은 뒤 굳이 회사를 찾아가서 투자하거나 그저 사람이 좋아서 투자하거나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건이라고 생각해서 투자하셨다. 장래가 밝아 보이는 것은 당연한 이유 중 하나였다. 비호감 구황작물의 대변신, 감자빵. 감자로 어떤 것을 만들어야 할까? 어떻게 감자를 상품화해야 할까? 어떻게 소통해야 고객들에게 감자를 더 친근하고 매력적으로 소개할 수 있을까? 쉽게 잠들지 못하는 불면의 밤이 이어졌지만 이렇다 할 답은 찾을 수 없었다. 처음부터 정답을 찾기보다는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시도하면서 방법을 바꾸는 것이 최선인 듯했다. 그때부터 감자 요리 전쟁의 서막이 올랐다. 모든 조리법을 총동원해 감자 요리를 만들었다. 굽고 삶고 튀기고 찌고 별별 방법을 동원해서 최상의 감자 맛을 끌어낼 조리법을 고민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많은 사람들이 점점 간편식과 빵을 선호하고 있다는 뉴스를 접했다. 대중의 호감을 얻고 있는 디저트나 식사 빵류로 감자를 접목해보면 어떨까 하고 자연스럽게 빵이 떠올랐다. 빵과 감자라니 제법 잘 어울리는 조합이 아닌가. 감자라는 농산물은 뛰어난 기능이나 특별한 효능이 있는 상품이 아니다. 대표적인 구황작물 중 하나로 예전부터 우리 가까이 있던 친근한 농산물이다. 겨울철 호호 불어가며 먹던 포슬포슬 따끈한 감자. 그것이 감자의 대표적인 이미지였다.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백 가지 넘는 감자 디저트를 고민했다. 고구마와 감자와 마늘을 모두 넣은 고감맛빵.
닭갈비를 이용한 감자 닭갈비 파이, 감자 천연 발효종을 이용한 감자 치아바타 등 국적 불문, 취향 불문, 카테고리 불문의 다양한 감자빵을 개발했다. 하지만 그 빵들은 하나같이 감자 본연의 대중적 이미지를 반영한 것이 아니었다. 더 새롭고 이색적인 것을 생각하느라 정작 본질에 집중하지 못했던 것이다. 시장의 반응을 얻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다. 그때 전부터 아버지께서 자주 해주신 말씀이 떠올랐다. 미소야, 감자를 똑 닮은 감자빵을 만들어봐라. 해답은 먼 곳이 아니라 늘 가까운 곳에 있지 않던가. 감자 본연에 집중하고 감자 함량을 최대한으로 올려서 감자 모양의 감자빵을 만들면 어떨까. 심장이 두근대기 시작했다. 빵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도움이 절실했다. 내가 가진 알량한 지식으로 빵을 개발하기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역부족이었다. 그때 푸드스쿨에서 제일 똑똑한 미정 언니가 생각이 났다. 늘 우등생으로 전문가 솜씨를 뽐내던 언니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언니는 이분보다 빵을 잘 만드는 사람은 없을 거라며 귀인을 소개해 주셨다. 그렇게 홍상기 요리장님을 만나게 되었다. 나에게는 운명 같은 만남이었다. 나 혼자였다면 절대로 감자빵을 만들지 못했을 것이다. 지금까지 수없이 고민했던 부분과 기획하는 방향, 그리고 우리의 강점을 십 분 살리기 위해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다. 몇 주간의 강행군 끝에 감자빵 레시피가 완성되었다. 감자빵에 들어가는 감자소는 홍감자를 포함한 다양한 품종의 감자를 적절하게 섞어 만들기로 했다. 처음에는 홍감자만 사용했지만 다양한 품종이 들어갔을 때 풍미가 올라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몇몇 다른 품종을 추가해 테스트한 끝에 최상의 조합은 홍감자와 청강, 그리고 흰감자 등 다양한 품종의 적절한 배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감자를 익히는 방법도 달리 해보았다. 쪄보기도 하고 삶기도 하고 구워보기도 했다. 사실 감자를 삶거나 찌는 것이 공정상 훨씬 편리하고 비용도 적게 들 뿐더러 수율 차이도 크게 난다. 같은 감자임에도 구운 감자가 삶은 감자보다 훨씬 수율이 낮다.
하지만 우리는 이백 도 오븐에 한 시간 이상 감자를 구워 사용한다. 오랜 시간 고온에 구워진 감자는 수분이 날아가 감자 본연의 진한 맛을 내고 찌거나 삶은 감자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당도와 풍미를 자랑한다. 길거리에 파는 군고구마와 집에서 찐 고구마를 비교하면 이해하기 쉽다. 이것이 치즈나 다른 향을 가미하거나 입히지 않고 감자 본연의 맛을 최대한 끌어올린 감자빵의 비결 중 하나다. 처음에는 열심히 감자빵을 만들어서 카페에 진열했지만 좀처럼 팔리지 않았다. 당시에는 하루에 오십 개가 채 팔리지 않았으니 새벽부터 감자를 손질해서 만든 생각을 하면 눈물이 앞을 가렸다. 그러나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다. 몇몇 분은 포장해 가시다가 되돌아와 추가 구매를 하기도 했다. 고속도로까지 탔는데 차를 돌려 추가로 포장해 가는 분도 있었다. 감자빵을 택배로 받을 수 없느냐는 문의 전화가 점차 늘어났다. 이거다. 이거구나. 기존에 만들었던 빵들과는 확연히 다른 반응이었다. 새벽 네 시부터 출근해도 피곤하지 않았다. 전에 없던 힘이 났다. 이때는 고생 끝에 낙이 왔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고난의 행군은 모습을 달리해 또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이때는 모르고 있었다. 후회해도 좋을 나이가 있나요? 대학 생활을 할 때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듣던 말이 있다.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내 대학 생활은 패기를 연료로 한 과로의 나날이었으니 이런 말을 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다. 패션 디자인학을 전공하면서 경영학을 복수 전공하고 전공 과목만 이십일 학점을 채워 듣고 공모전 세 개를 동시에 준비하며 이 주간 밤을 새우기 일쑤였다. 건국대, 동국대, 한양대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밤새 팀별 과제를 하고 필름 사진 동아리에 부기장을 맡아서 매일 사진 찍으러 다니고 새벽엔 암실에 들어가 인화해서 전시를 했다. 또 밴드 동아리 기획부장을 맡아 공연을 준비하고 엠티를 기획하고 밤새 술 마시고 다니는 건 예산일이었다. 무슨 일이든 적당히 하고 싶지 않았다. 가진 에너지를 모두 쏟아부어 제대로 하고 싶었다. 그 시간을 후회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후회하지 않기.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늘 분신처럼 가지고 다니던 다이어리 첫 장에 써놓은 말이다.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후회 없이 살기를 삶의 목표로 한다. 후회가 남지 않는 비결은 별것 없다. 몸 사리지 않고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사는 건 기본이다. 그리고 언제 후회를 느끼는지 파악하고 그때의 상황을 인식하고 바로잡으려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 자주 일어나는 후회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다. 첫 번째 유형은 그때 말할 걸. 두 번째 유형은 그때 할 걸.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그때 왜 그랬을까? 이다. 첫 번째 그때 말할 걸 유형은 호구가 되기 쉬운 유형이다. 예컨대 미용실에 갔다고 하자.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머리가 완성되지 않고 있지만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전전긍긍한다. 그러다 마음에 들지도 않는 머리를 하고 바가지 요금을 내고 무거운 마음으로 미용실을 나선다. 이게 확실히 아닌 것 같은데도 입을 꾹 다물고 있다가 결국 끝까지 아무 말도 못해서 호구가 되는 유형이다. 이런 유형은 매 순간 솔직하지 못하고 용기가 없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계속 후회한다. 두 번째, 그때 할 걸 유형은 과거에 얽매여 있다. 그때 떠날 걸, 그때 잘해드릴 걸, 그때 친하게 지낼 걸, 그때 도전해볼 걸, 그때 배울 걸 하면서 현재를 살지 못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때 왜 그랬을까 유형은 상당히 단순한 축에 속한다. 취중에 고백하고 거절당해 창피했던 일처럼 부끄러운 기억을 상기하면서 후회하는 경우다. 부끄러운 상황을 생각하며 진저리 치거나 이불을 덮어쓰고 두 다리를 버둥거리며 과거의 행동을 후회한다. 하지만 흥분을 가라앉히고 곰곰이 다시 생각해보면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행동했을 거라 자조한다. 양극단을 오가는 이중성을 특징으로 하는 유형이다. 나는 첫 번째 후회 유형을 극복하기 위해 최대한 매사에 솔직하기로 했다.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많은 상황에서 후회하지 않게 해주었다. 친구랑 대화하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했다.
가끔 솔직하지 말아야 할 순간이 생기기도 한다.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한다거나 누군가 상처받는 일이 생기거나 큰 손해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솔직함을 표현하는데도 많은 시행착오, 그러니까 후회의 순간들이 필요했다. 후회의 순간이 쌓이다 보니 그 누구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나를 지키면서 후회하지 않는 순간을 만들 수 있었다. 계속 후회하면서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마음속에 담아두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면이 병든다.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려고 거짓으로 연기하다 보면 결국 나에게 상처를 주게 된다. 이 사실을 깨닫자 더는 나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다. 두 번째 후회 유형은 과거에 다른 선택을 했다면 결과가 더 좋았을 거란 추측을 기반에 둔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지금 해도 늦지 않다. 그래서 나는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그냥 하기로 했다. 어떤 일을 해서 후회하더라도 하지 않는 것보다 일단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 세 번째 후회 유형은 살면서 크게 문제가 되는 유형은 아니다. 이런 후회는 가끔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주기도 한다. 이천구 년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다이어리 첫 장을 쓴 후로 셀 수 없이 많은 일이 있었다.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서른한 살이 된 지금 후회라는 모종의 반성행위가 나에게 더는 상처 주지 않는다는 것이 행복하고 자랑스럽다.